김다현이 이번엔 영화배우로 변신해 전국민이 깜짝 놀랐습니다. 지난 3일 서울 용산 CGV에서 열린 영화 피렌체 특별시사회에서 김다현은 눈시울을 붉히며 남다른 고백을 쏟아냈는데요. 그녀가 감사 인사를 전한 상대는 다름 아닌 배우 김민종이었습니다. 김다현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아빠라는 호칭을 써본 분이라며 김민종을 향한 각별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극중에서 부녀 관계를 연기한 두 사람은 촬영 내내 진짜 아빠와 딸처럼 끈끈한 유대감을 쌓았다고 하는데요. 김민종은 대본 리딩부터 촬영 현장까지 김다현의 연기를 세심하게 지도하며 아낌없는 칭찬을 보냈다고 합니다. 김다현은 덕분에 촬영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다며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시사회를 보고 난 뒤 스스로 연기에 열심히 임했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앞으로도 기회가 된다면 연기에 계속 도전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김민종 역시 김다현은 가수뿐 아니라 배우로도 대성할 자질이 충분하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네티즌들은 김다현의 이런 모습에 진심이 느껴진다, 배우로서도 성공할 것 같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김다현은 올해 3월 데뷔 12년 만에 전국 투어 단독 콘서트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을 시작으로 부산, 대구를 거치는 이번 투어의 주제는 꿈인데요. 영화와 콘서트까지 2026년 김다현의 행보가 어느 때보다 바쁠 전망입니다.